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목의 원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특별히 한 네.
약한 거죠.
티에스는 많이 약하시 티샷용으로 쓰실 때도 좋고, 아니면 육엑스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타구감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계속 치워볼게요. 삼백이죠. 어, 아이 이백을 쓰고 있어서
삼십삼 도로 이제 사용하시면.
이게 맞는 느낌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인천 신태양 골프 연습장 소속으로 레슨하고 있고, 네, 유튜브 오렌지 골프 채널에서 레슨하고 있는 이태호입니다. 네, 저는 드라이버 지 사이오 엘에스티 모델을 선택했고, 우드는 삼 번, 유틸리티 삼 번, 크로스오버 삼 번, 아이언은 아이 이일공을 선택했습니다. 네, 저는 드라이버 엘에스티 모델을 선택했는데 저한테는 좀 더 맞는 탄도감이나 이런 타구감이 저한테는 좀 맞는 것 같아서 맥스보다는 엘에스티 모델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아이 이일공을 선택했는데 저는 블루프린트 모델이랑 아이 이일공 모델을 좀 고민을 했어요. 원래 아이 이백을 쓰고 있어서 그대로 아이 이일공 가는 게 저한테는 좀 더 맞을 것 같아서 블루프린트보다는 아이 이일공을 선택했습니다. 네, 저 작년에 드라이버 피팅 받을 때도 왔었는데 그래서 워낙 좀 편하게 해주셔서, 그리고 항상 올 때마다 느끼지만 좀 체계적이고 많이, 그리고 편하게 좀 설명을 해주시고 저한테 좀 맞게 잘 해주시는 것 같아서 믿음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핑이란 베스트 프렌즈? 핑이란 베프다? 항상 같이 하는, 언제 봐도 이상하지 않은 친한 친구 같은 느낌이에요.